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사원정대 잡지와 국어킹 소개해드리면서 공구로 진행하려고 영상 켰어요. 우선 저희 가정에서 보는 잡지가 5종이나 돼요. 네, 저희가 어떤 걸 구독하고 있냐면요. 첫 번째는 내셔널 지오그래픽을 구독하고 있고요. 제가 어려서부터, 그러니까 미국에서부터 좀 보던 잡지였고 우리 아이들도 좀 같이 봤으면 해가지고 이제 구독 중에 있고요. 두 번째는 동아사이언스에서 발행되고 있는 어수동, 어과동, 수동, 과동을 보고 있어요. 가정에서 수학과 과학 관련으로 좀 수다를 많이 할 수 있는 소재거리를 많이 안겨다준 잡지예요. 그렇게 세 개를 먼저 보다가 나중에 시사 쪽으로도 살펴봐야 되지 않겠냐, 너무 수학 과학에만 치우친 건 아닌가 싶어서 시사 쪽으로 찾던 중에 독서평설이랑 시사원정대 이렇게 두 개를 알게 됐어요. 처음에는 이제 어떤 거를 보여줄까 하면서 이제 두 개를 먼저 이제 보여줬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를 골라보자 했는데 저희 아이 말로는 둘 다 다 너무 일장일단이 있어서 하나를 딱 고르기가 애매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각각의 색깔이 또 뚜렷하게 있고 또 도움이 되는 바도 있고 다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러면 다 한번 봐보자 해서 저희는 이제 5가지 종류를 보고 있어요. 시사원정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1학년 친구에겐 좀 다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캐릭터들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주지는 않지만 그래도 중간중간에 좀 관심 있는 분야 이런 것들을 조금씩 읽어주고 첫째랑 얘기를 나눌 때 좀 이렇게 귀동냥 하는 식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독서평설 같은 경우는 첫걸음이라는 것이 있어서 둘째는 첫걸음으로 조금 더 포커스를 해서 하고 있고, 첫째는 이 초등에서 중학으로 이제 넘어가는 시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사원정대와 국어킹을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 중에 사실은 국어킹을 더 집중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사실 시사원정대는 제가 굳이 많이 설명을 안 드려도 이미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고, 그리고 저희 집에 또 TV가 없잖아요. 정말 이렇게 모바일 없이는 세상과 두절돼서 살기 굉장히 딱 좋은 환경이거든요. 테레비 안 켜고, 물론 테레비가 있어도 안 키면 또 모를 수 있겠지만 잡지 통해서 이 안에 있는 기사 통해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구나, 어떤 움직임이 있고 어떤 걸 조금 더 중점적으로 토론을 하는 게 아이에게 도움이 되겠구나, 이런 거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저에게는 나름 굉장히 소중한 교재예요. 예를 들어 챗GPT 같은 경우도 저희 가정에서는 예전부터 얘기를 했는데 요즘 갑자기 엄청나게 막 붐이잖아요. 그런데 가정에서 만약에 이런 대화가 없고 이렇게 잡지 통해서도 보지 않았다면 분명 우리 친구들은 학교에 가서 아이들끼리 챗GPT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아, 그게 뭐지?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 저출산이라던가 아예 아이가 없대, 아니면 뭐 소아과가 없어진다거나 이런 시사점들을 다양하게 다루는데, 이렇게 시사원정대 같은 시사를 메인으로 다룬 잡지를 통해서 아이들이 세상에도 관심을 갖고 내 주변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이런 것들에 조금씩 관심을 가져야 뭐라도 하나 더 배우려고 하고 뭐라도 더 관심 있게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잡지 통해서 대화할 수 있는 소재거리를 찾죠. 그러니까 그림책, 소설책, 문학, 비문학 이런 독서도 되게 중요해요. 중요한데 잡지의 또 메리트는 그거잖아요. 진짜 그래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속속들이 알려주고 그것에 대한 나의 생각은 무엇인지를 생각할 수 있는 그 기회의 장을 주는 거. 제가 4월호를 막 받았어요. 잡지 안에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서 아, 우리 가정에서는 어떤 대화를 나눌 수 있을지, 어떤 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까지 더 생각을 해보면서 조금 상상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시사원정대는 한 달에 한 번 발행되는 잡지이고요. 공구 구성이나 가격, 구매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기재해 놓을게요. 그리고 유튜브 설명란에는 이미지가 이제 보여지지가 않잖아요. 구성과 혜택 관련으로 미자모 카페에도 글 올려놓을게요. 제가 저희 가정에서 이렇게 잡지들을 구독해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 영상 통해서 이런 잡지도 있고 저런 잡지도 있네? 그런데 우리 아이는 어떤 거를 보고 싶을까? 우리 가정에는 어떤 잡지가 좋을까? 이거를 선택하는 데 있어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자세하게 잡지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좋은 딜 가지고 채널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번 공구 통해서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선물이 있어요. 네, 바로 젠가예요. 젠가. 만약에 젠가를 모르신다면 네, 게임하는 방법이 여기에 기재가 되어 있어요. 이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젠가는 워낙 아이들이 다 좋아해서 가족이 함께 모여 앉아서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면서 게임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사원정대 잡지 안 내용은 영상 후반부에 올려볼게요. 사실 저는 시사원정대도 좋지만, 네, 좋아요. 좋지만 국어킹 덕을 너무나도 많이 봐서 이거를 좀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국어킹이 뭐냐면 주간지로 발행되는 독해 문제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세요. 조금 뭐랄까 신문 형태로 돼 있어서 이렇게 우편함에 이제 배송이 돼요. 이거를 그냥 매주 도착하면 이걸 푸는 거죠. 그런데 저희가 6학년 때부터 아마 시작을 했을 텐데 은근 국어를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책을 읽는 것과 국어를 학습적으로 배우는 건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문제집 같은 것도 풀고 있고, 네, 풀고 있는데 이렇게 주간지로 매주 오니까 그냥 그때마다 아이가 하는데 이게 은근 쌓이는 거예요. 이게 뭐 엄청 오래 걸리는 건 아니지만 매주 정말 꼬박꼬박 올 때마다 했거든요. 네, 했더니 물론 독서와 네, 문제집도 풀었고요. 그런데 이것도 같이 했는데 실력이 은근 쌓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문제집 같은 경우는 그 한 권, 뭐 두 권 이렇게 끝나면 더 이상 할 게 없잖아요. 뭐 예를 들어 뭐 6학년 뭐 빠작, 뭐 비문학, 문학 이런 거를 풀었어요. 다 풀었단 말이에요. So what? 그 다음에 뭐 하냐는 거죠. 그런 생각이 안 들게 해주는, 네, 주간지로 매주 독해 문제집이 계속 오니까 그런 걱정은 없고, 그리고 지문에 담긴 내용도 요즘 시사는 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문제다 보니까 네, 아이가 저절로 요즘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또한 알게 되고, 여기 한자도 있거든요. 제가 아이랑 얘기했던 건 그냥 이거 올 때마다 요 한자만 조금 눈여겨보자, 이것만이라도 알고 가자 이러면서 했는데 벌써 이만큼 쌓였으니까 물론 뭐 까먹는 것도 있겠지만 계속 노출이 되는 게 좋았고, 분량도 너무 벅차지 않는 양이라서 물론 금방 할 수는 없대요. 뭐 읽고 생각하고 뭐 쓰고 또 뭐 한자 같은 경우도 암기도 하고 이래야 되니까 조금 다소 시간은 걸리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할 수 있는, 네, 한두 번 정도 뭐 나눠서 할 수도 있으니까 그 정도의 분량이다 라고 아이가 이미 인지를 해서 그런지 그냥 도착하면 그냥 자동으로 하게 되는, 그래서 그렇게 습관이 이제 들어져서 저희는 꾸준히 좀 하고 있는데 네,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요즘 문해력이 정말 핫하구나를 느끼는 게 주변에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동네를 예전에 없었던 국어학원들이 뭐가 이렇게 많아졌나요? 정말 학원이 너무 많아졌더라고요. 정말 유행을 탄다고. 그래서 물론 학원을 뭐 갈 수도 있지만 그냥 집에서 이렇게 꾸준히 해나가면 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또 들었고요. 그리고 초등학생 때는 정말 시간 아껴서 쓰셔야 돼요. 왜냐면 중학생 되면 진짜 시간이 더더더 많이 없어요. 물론 고등학생이 되면 더 없겠죠. 그때 너무 학습적으로 학원을 많이 다니는 것보다는, 물론 예체능은 예외예요. 저는 예체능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운동 이런 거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학습적으로 학원을 가는 것보다 조금 책이나 뭐 이렇게 잡지나 교재 이런 걸 활용해서 학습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그리고 사실 뭐 국어, 수학, 과학, 사회도 마찬가지겠죠. 다 똑같은 얘기인데요. 우선 아이가 먼저 스스로 읽고 파악을 하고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면서 점점 이런 시간이 축적이 돼야 나중에 뭐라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수학 같은 경우도 많은 아이들이 이해가 안 가서 교과서를 읽는데 이해가 안 가서 학원을 가서 선생님이 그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예쁘게 이렇게 뭐 예를 들어 뭐 원의 지름은 이거야, 뭐 저거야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아 그렇구나 그리고 문제를 풀잖아요. 이제 그러지 말고 내가 교재든 교과서든 지문을 읽고 스스로 파악하는 그 과정을 초등학생 때 하셔야 정말 되거든요. 네, 문제집도 마찬가지예요. 뭐 문제집을 무조건 많이 푸셔라는 아니지만 문제집을 풀므로 인해서 내가 놓치고 가는 것이 분명히 있을 터이니 그거를 조금 보완을 하자, 이런 개념으로 가져가시면 좋은데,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제 국어킹도 같이 함께 했는데 만족도가 높아서 네네 이걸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저희는 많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과목들을 혼공으로, 그러니까 자기주도 학습과 뭐 종종 인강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과학도 혼자 이제 교과서 보고 교재 보면서 아 이런 말인가 저런 말인가, 만약에 이해가 안 가면 다른 뭐 도서를 찾아본다거나 뭐 기사를 찾아본다거나 그런 식으로 아이가 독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야 아이의 문해력이든 독서력이든 독해력 실력이 향상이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 나중에 정말 중학생, 고등학생이 돼서 그리고 나중에 사회에 나와서 무슨 새로운 정보를 접하든 간에 내가 스스로 파악하고 해독하고 이해를 해서 내 것으로 만들고 심지어 그걸 가지고 누군가에게 전달을 하든 뭐 논쟁을 벌이든 논의를 하든 하지 않을까요? 지금 이 시기 때 초등학생 그리고 중학생 때 정말 이거를 많이 다져놓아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뭔가를 누군가에게 무조건 배워야 된다기보다는 내가 스스로, 저희는 좀 그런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학습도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고 뭐 잡지 활용이라던가 이렇게 주간지, 주간 독해 문제집도 활용하고 있어요. 국어킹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1, 2학년 친구는 조금 어려워할 거고요. 네, 그 친구들 대상이라기보다는 초등학교 중학년 이상? 또 국어 실력이 아이마다 또 너무 다르잖아요. 어떤 친구는 초등학교 3학년이지만 좀 책 읽는 수준이 이미 막 고학년을 능가하는 그런 친구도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초등학교 3학년이지만 조금 1, 2학년에 머물러 있는 그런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테고요. 그래서 몇 학년 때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어요 라는 조언은 못 드리지만 제가 국어킹 안에 사진을 좀 찍어서 미잘못 카페에 올렸어요. 그거 참고해 보시고 아이랑 좀 대화를 나누시면서 좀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인지 해보고 싶은지에 대해서 좀 대화를 나눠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럼 국어킹 최근 호로 저희 아이가 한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시사원정대 잡지 안에 보여드릴게요.
혹시 시사원정대 잡지나 국어킹 관련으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가 설명란에 고객센터 정보를 기재해 놓았어요. 이 잡지와 국어킹을 사용한 사용 후기 관련으로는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지만 구독 관련, 그러니까 업무 처리 관련으로는 네, 여기 잡지 회사에 연락을 주셔야 정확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통해서 요즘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시사점이 무엇인지를 속속들이 알려주는 시사원정대 잡지 소개와 국어킹 주간 스터디 매거진 소개해드리면서 공부로 진행해 보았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